한마디만 해주세요.
제목 한마디 해.
그 누가 뭐, 어디 뭐, 주인공이가 왔는데, 내인데 또.
자,
말하는 게다 그래. 나는 뭐, 입담에서 말도 헛다가 나온다. 때문에 뜨고, 하라 그만.
자, 그럼 우리 박진건 전 이장님 덕담 한마디만 해주세요.
나, 나는 저,
여, 원래 그, 여, 그래요.
뭐, 이, 이장 그 취임해가지고 뭐 축하하는
어, 우리 말리장 영임했으면 축하합니다.
아, 감사합니다. 예.
나는,
여 하면 되지.
우리, 우리 동네 어르신이십니다. 김규천 어른님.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건강하세요.
너무, 너무 많이 해라.
덕담 한마디만 해주세요. <laughs> 부끄러워요.
좀 서름, 무섭게 하지.
자, 덕담 한마디만 해주세요.
어, 앞으로 좋은 일 많이 있기를 바란다.
고도 1위에, 네, 감사합니다. 자, 이장 한 번만 해주세요. 우리 이장님 한 장 하셨네.
예, 오늘 뭐, 또 임기 끝나고 재임해줘가지고 고맙습니다. 고맙고 동네를 위해 가지고 최선을 노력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
감사합니다. 고도리다. 자, 덕담 한마디 해주세요. 오늘 고도 1위 총회였는데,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한마디만 해주세요. 한마디만 해주세요. 아, 감사합니다. 감사.